와, 진짜 칼 들고 오셨어. 아, 진짜 칼 들고 오셨어.
좋았었어요.
네네.
근데 그런 리듬을 똑같이 다 하시더라고요.
그때 그 추억이 있는 분이에요.
저렇게 교과서적으로 얘기하는 거 보니까 SM 출신 같은데.
<laughs>
그래서 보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홈쇼핑 있어요, 홈쇼핑.
아니, 나한테
우리 지금 미스터 P가 과연 어떤 개인기를 할지.
마지막으로 돼지 소리 성악 발성으로 나오니까 또 예, 자세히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극히 개인적인 이유를 얘기하는군요.
그래서 불렀던 노래가
네네.
국악에 나올 사람이 별로 없는데.
혹시 예전에 영화에
네. 오정의 아담하신 게 네. 저 진짜 가면 많았습니다. 노래하는 거 잠깐 들었을 때는 최양락 씨 느낌도 살짝 났는데 정답이라면
약간 웨이브라든가 느낌이.
내 개그맨 같다 그랬지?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거죠?
예. 네.
이게 개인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김구라 씨랑.
묵!
<laughs> 야, 한 번에 가.
유지 정도는 나와야지 이렇게 밀 생각을 저는 해보고 있습니다.
네? 교과서적인 목소리.
아주 교과서적이네 아주.
김호영 씨도. 네네. 아, 잘하셨습니다.
아, 저분이 의외.
콜로스.
잘랐네, 잘랐어. 아,
원래 춤 실력. 아, 잘하셨네. 요즘 느낌 있어요. 네네네. 박휘순 씨입니다. 야! 레슬 맞습니다. 그래요.
무형문화재 같으세요. 무형문화재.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사투리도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알겠어.
그죠?
네? 다양한 의견들이 나옵니다. 힘들다 이 얘기 아니에요. 그죠? 박자를 그냥 막.
그러니까 이쪽 친구들이 조금 건드리면 알만한.
네네.
이제 좋아했죠.
예. 뭐 그건 제가 말씀드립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일부러 못 춰요, 춤을.
아, 일부러 못 춘 겁니다.
한 3초 정도 되는 것 같아.
아, 더 올라가네요.
신봉선 씨.
중요한 게 이거네, 이거.
그 연기자 중에서도.
네. 이분은
네, 반갑다 친구. 조금 더 고음이 있는 노래를 만약에 선택했다면 그래서 말해봤을 텐데.
네.
오, 이 노래 너무 좋아해.
지금 여기서 웅성웅성 되는 게 왜냐하면
네네. 싶은
플라시도 도밍고가 10월 20.
이게 디즈니의 그 뷰티 앤 더 비스트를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그 판정단들은 일단은
미스터 P로 지금 몰아가고 있는 분위기인데. 자, 그러면
외국인인가? 외국인 같죠? 어. 외국인이죠?
크리스티나.
크리스티나구나.
성악했거든, 이탈리아에서.
아, 크리스티나 아길레라요?
그 사람 남편이 성악했는데 학교에서 만났다 그랬어.
예.
학교에서 만났다 그랬어.
자, 여러분 뭐
아, 그러니까 아, 미스터 P 개인기가 아주 기대되네.
네.
아하.
자, 이분이
아하. 이제 기본적으로 언어는 좀 하는데.
그렇죠. 한국어는 보통 어느 정도 하죠.
네.
네네네. 아, don't be shy, don't be shy. 네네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한 10년 전부터 이제 친숙한 이제 솔로로 이제 활발하게 활동을 한댔으니까.
저도 국악
이 친구들 알아야 됩니다. 아, 게임 좋아하잖아.
다짜고짜.
네, 게임 좋아하죠.
게임?
아, 게임과 관련된 분입니까?
그럼 알아야 되는데.
프로게이머신 거예요?
너무 직선적으로 생각하네.
예.
도서관? 김성주,
아니
아니, 내가 누구야, 누구?
아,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네. 이분은 바로
힘. 너 진짜? 에이, 늦었잖아.
아니가 걸려.
뽑혀도 상관없나요?
상관없어요.
어머어머, 감각이 없다.
예.
무통이다, 무통. 벌칙.
아주 야무지게 잡는구나 너.
죄송한데.
어머어머.
한 뭉탱이가 빠졌어요. 죄송한데.
어머어머.
한 뭉탱이가 빠졌어요.
멋들어지게 보드랍고 가늘다.
뭐 알고 있죠? 이쪽은 교과서적인 그런 목소리 아닙니까? 뭐 이거는
네. 음악 주세요.
우리 김호영 괴성 들었나요? 괴성?
너무 멋있어요.
아이돌이에요. 아이돌일 수밖에 없어요.
아이돌이군요.
저 구두를 신고 저 두 배속을 춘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사실은.
네.
저도 저희 노래 두 배속은 되게 힘들어요.
저 비슷한 또래인 것 같은데 좀 짐작하는 사람 있어요?
활동을 했었던.
네. 그래요.
어허. 김성주 씨, 이거 왜 하는 거죠?
네네. 알겠습니다.
아, 저 카이 대요, 카이?
아이돌이에요. 아이돌일 수밖에 없어요.
아이돌이군요.
활동 때 언니
네네.
지금 너무 아깝다고
했던 방송에 나와가지고 수줍음이 많아가지고.
네.
아이돌이에요. 아이돌일 수밖에 없어요.
아이돌이군요.